삼 차 다항식을 삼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으로 나누었을 때 몫과 나머지를 구하기 위해서 조립제법을 두 번 이용한 결과이다. 자, 큐오 플러스 알이의 값을 구하래요. 자, 지금 요렇게 있고요. 요렇게 있고, 자, 얘가 이제 뭐죠? 에프엑스를 요걸로 나눴을 때 몫이죠? 그거를 잠깐 에이엑스라고 부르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여기 조립제법의 의미가 무엇이냐? 에프엑스라는 친구를, 아이고야, 에프엑스라는 친구를 삼 엑스 마이너스 이? No no no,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이로 나눴을 때, 어, 죄송합니다. 여기, 아, 에이엑스 맞구나. 몫이 에이엑스고요. 나머지가 오다라는 거네요. 그러면 그 밑에, 자, 보라색으로 할 건데, 보라색의 조립제법은 뭘까요? 에이엑스라는 거를 요걸로 나눴을 때 몫이 이거고 나머지가 이거다야. 에이엑스라는 친구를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이로 나누었을 때 몫이 구 엑스 마이너스 이십칠, 나머지가 마이너스 삼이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에이엑스 대신에 요거를 우째 대입을 해줍시다. 대입을 창창. 그러면 에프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이, 다음 중괄호 하나 써주고요. 에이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이에 구 엑스 마이너스 이십칠 마이너스 삼. 그리고 자, 뒤에 오 빼먹지 맙시다. 오. 그 다음에는 우리 분배 법칙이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삼분의 일을 자, 여기에 하나 곱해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하나 곱해줄 수 있죠. 그러면 에프엑스는 x 마이너스 삼분의 이의 제곱에 구 엑스 마이너스 이십칠 마이너스 삼의 x 마이너스 삼분의 이 플러스 오요. 자, 일부러 끝까지 가겠습니다. 자, 지금 얘를 삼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으로 나눈 게 필요해. 삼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으로 나눈 게 필요해. 그럼 여기에 뭘 곱해주면 얘가 될까요? 삼? No! 삼의 제곱이요. 자, 구를 곱해야 되니까 여기 구로 다시 나눠 놓은 게 몫으로 와야 될 겁니다. 그 다음에 남는 거 뒤에 쭉 있죠? 그게 알엑스가 되겠네요. 그럼 이 친구가 뭔지는 여러분들 알죠?